음, 모달 심리스 제품인데 십 밀리미터까지 흡수가 되고 여기 소취 원단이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, 데오텍스 원단을 쓰고 있고요. 이 제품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표시가 이미 되어 있죠. 두 번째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. 여기에 암모니아를 세 번 뿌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여기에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암모니아 수치가 조금 많이 떨어져서 구백육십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 상태, 적은 상태 그대로 밀봉을 해서 보관을 하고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밀봉 시작. 기계는 잠시 꺼놓겠습니다. 자, 십 분 지났습니다. 테스트. X 표시 한 대를 찾았어. 자, 여기를 찾아가지고 여기, 여기에 대보겠습니다. 오, 오. 자, 테스트를 해봅니다. 꾹꾹 눌러봅니다. 어, 지금 제로, 완전하게 소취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 정도 나오네요. 아까 구백육십까지 갔었는데 구백오십인가? 어쨌든 일 정도까지 나옵니다. 이렇게 비틀어서 막 이렇게 해도 어, 일입니다. 거의 십 분 만에 제로 수준으로 어, 소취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얼마나 눌렀으면 여기 완전히 누른 표시가 이렇게 많이 나죠. 이 정도 눌러가지고 이렇게 테스트를 했는데 원단 찢어지겠다. 이렇게 테스트를 했는데 어, 일 정도가 나왔습니다. 거의 구십구 점 구 정도가 소취가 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